예, 세 시 이십일 분. 예, 한사, 한숨 자고, 아, 물론 앉아서 잤죠. 자고 다시 출발해서 처음에는 좀 견딜만 하더니, 아, 다시 힘들어집니다. 오늘 제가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아주 좋지는 않다는 걸 얘기하는데요. 음, 여기는 제가 아까 그 칠암항 다음으로 지금 이제 제일 번화해 보이는데, 여기가 이천항이라고 해야 되나? 이천항인가? 예, 한번 이제 이런 바닷가 길 따라 걷는 것도 많이 남지 않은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좀 번화한데도 한번 찍어보려고, 예, 카메라를 켰습니다. 예, 이 대 오 다자의 대리운전 삼삼삼삼에 삼삼삼삼. 예, 굉장히 차가 많죠? 장어구이, 매운탕, 초장. 초장이 장만 판다는 게 아니라 그 뭔가 그 하나의 저것도 그냥 뭐 요리 스타일인가 봅니다. 제가 아까 보니까 저쪽에 초장 해가지고 일 인분 팔천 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예, 여기는 이제 약간 좀 그 이런 데가 그렇게 또 싸지도 않아요, 사실은. 예, 이렇게 좀, 아이고, 오징어에 말려놓은 거 봐라. 예, 이게 뭐, 이 사람들 뭐 받을 만큼 다 받습니다. 예. 뭐 더 비싸지 않은지는 모르겠으나 싸지는 않아요. 이제 이런 횟집 말고는 또 이렇게 로드 이십칠, 로드 이십구, 이십칠, 음, 커피점. 근데 내가 보기에 좀 특색 있게 만든다고 만든 것 같은데 검은 톤으로 그렇게 싹 별로 그렇게 마음에 안 드네. 예, 카페 낙낙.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보면 그저 횟집 아니면 다 그냥 카페예요. 어, 여기는 이제 바다인데 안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리를 사네요. 예, 여기는 좀 파도가 저렇게 세진 않은 모양이네. 해맞이빌 찬솔. 이게 이제 바닷가에 살면요, 제가 옛날에 바닷가에 좀 지내본 적이 있는데, 아, 보기는 좋을 수 있는데요. 예, 사실 그렇게 싹 편한 데는 아닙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예, 그다음에 모래, 모래. 특히 이제 모래사장 있는 곳에서는 이제 모래가, 예, 비빔밥, 추어탕, 물회, 장어구이, 예, 비빔밥이 팔천 원, 회가 만 이천 원. 예. 여기는 이제 이천 같은데 완전히 뭐, 예, 강송교, 강송교입니다. 강송교. 좌측으로 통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좀 강송교, 일광천 산책로. 아, 이게, 이게 일광천인가 보다. 일광천이고 이게 강송교.
여기도 이렇게 파도가 밀려오는데요, 여기까지. 예. 비스타 동원 굉장히 큰 아파트 단지인데요. 가화 불정. 예, 이제 여기는 좀 그 한적한 이런 곳은 아닌 것 같고, 이미 이제 사람들 많이 사는 그런 지역으로. 예. 저기 보니까 오리배가 그냥 수동 오리배가 아니라 전동 오리배라고 써있네. 전동 오리배. 예, 전동 오리배. 예. 난계 오영수 갯마을 문학비. 아, 이게 갯마을이라는 소설이 뭐 저는 잘 모르는데요. 뭐 아까부터 뭐 계속 있네요. 기장군 항리기후변화교육센터 삼성대, 삼성대가 있고, 아낙네들은 혜순이를 앞세우고 후리막으로 달려갔다. 맨발에 식은 모래가 혜순이는 오장육부를. 예, 혜순이가 이제 예, 예, 여기 광역 관광안내도 일광, 아, 여기가 일광해수욕장이구나. 예, 일광, 임랑해수욕장 시작해서 지금 임랑해수욕장 시작해서 일광해수욕장까지 왔고요. 기장 족성리 외성이 여기 있구나. 기장군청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요거 남았습니다. 요거 지금 기장군청이라고 생각하시면 거의 되고요. 기장군청 기장역까지 가는 겁니다. 자, 조금 더 가긴 해야 되는데, 예, 여기가 이제 일광해수욕장이네. 예, 꽤 유명한 데입니다. 저쪽은 강성천 건너는 해수욕장은 아닌데, 예, 한구역인가? 예, 돼지 껍데기. 예, 예, 해수욕장. 음. 카페 쓰니. 예. 여기 일광해수욕장인데, 이쪽은 이제 일광 그래서 제법 큰 마을로 보입니다. 예. 여기는 이제 이미 좀 시골이라기보다는 이제, 예, 도심의 일부인, 예, 도심에 있는 해안, 도심에 있는 해수욕장, 뭐 그런 기분이 좀 듭니다. 예.
야, 그렇다면은 또, 또 하나 또 얘기를
네, 일광, 일광. 낭만조개. 또 도시보다는 이제 바다, 바다가 주인공이죠.
아니죠.
네. 네, 바다. 오늘의 주인공 바다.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는 이제 행정봉사실, 일광 임해 행정봉사실. 옛날 같으면 이제 뭐 동사무소 뭐 비슷한 삼성 삼길 십칠. 네. 일광 갯마을 작은 도서관. 네. 삼성마을. 여기 일광이면서도 동시에 삼성마을인가 보다. 네. 일광, 일광 해수욕장이면서도 삼성마을 같습니다. 아이고, 저 멍멍이 봐라. 네. 날씨가 흐려서 약간 기분이, 기분이 덜 난다고 볼 수 있지만 또 그래도 또 시원해서 놀기도 좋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이고, 맛있는 식사들이. 에 어차피 지금 점심을 푸짐하게 먹는 건 포기했기 때문에 갈맷길 쌈마이웨이의 배경이 되는 일광해수욕장 삼만 육천육백칠십 제곱미터, 넓이 길이가 일 점 팔 킬로미터, 수심 일 점 이. 이천강과 이천포가 맞닿은 숲 항리팔 한가운데 삼성대가 있다? 한가운데 있는 삼성대가 뭐냐? 저게 삼성대인가? 주차 관리. 아, 이렇게 여기 저 해안가 여기 주차 비용을 받는구만. 음. Good work. Good work. 어디, good이 아니라 good이구나. Goody. 일광 Beach in Busan, South Korea.
기장군청 삼 점 일 킬로미터. 아크. 앞으로도 삼 킬로미터 이상을 더 가야 되네. 아. 네. 임랑해수욕장에서 구 점 일 킬로미터 왔습니다. 구 점 일 킬로미터 왔으니까 삼 점 일 킬로미터 맞네. 네, 맞아요, 맞아. 구 점 일 킬로미터 왔으니까 삼 점 일 킬로미터 딱 맞습니다. 앞으로 삼 점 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돼요. 고맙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파란길이, 아, 이쪽으로 가라는 얘기구나. 네, 이쪽으로 가라는 얘기. 예, 이제 예, 구 점 일 킬로미터 왔으니까 막 열심히 왔고요. 어, 삼 점 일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얼추 이제 사분의 삼, 사분의 삼 할까요? 이제 사분의 일 남았네요. 사분의 일. 아이고, 두루치기 전문이라. 예, 여기가 일광해수욕장. 네, 여기까지 또 찍어보겠습니다.